명목금리, 실질금리. 명목금리와 실질금리는 경제학에서 자주 언급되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를 재미있게 설명하기 위해 돈과 물가라는 두 친구의 이야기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1. 명목금리. Nominal interest rate. 명목금리는 겉으로 보이는 이자율입니다. 은행에서 대출을 받거나 저축을 할 때 계약서에 쓰여 있는 이자율이 바로 명목금리입니다. 예를 들어 돈을 빌리는 상황이라 가정했을 때 친구가 당신에게 100만 원을 빌려줍니다. 그리고선 친구가 말하길
1년 후에 110만 원으로 갚아.
여기서 명목금리는 10%입니다. 100만 원의 10%인 10만 원을 더 갚아야 하니까요. 명목금리는 단순히 숫자로 보이는 이자율일 뿐 물가 상승률 같은 경제적 상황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2. 실질금리. Real interest rate. 실질금리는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 인플레이션을 반영한 이자율입니다. 즉, 실제로 돈의 구매력이 얼마나 증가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물가의 장난. 1년 동안 물가가 10% 올라서 작년에 100만 원으로 샀던 물건이 이제는 110만 원이 됩니다. 당신은 친구에게 110만 원을 갚았지만 작년과 같은 물건을 사는데 전부 써야 했죠. 결과적으로 돈의 구매력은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실질금리는 0%, 명목금리 10% 마이너스 물가 상승률 10%. 실질금리는 돈이 얼마나 더 가치 있는지를 나타내므로 물가 상승률이 높은 상황에서는 낮아질 수 있습니다. 3. 핵심 정리. 명목금리. 물가를 고려하지 않은 이자율, 눈에 보이는 숫자. 실질금리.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실질적인 구매력 변화. 결국 돈의 진짜 가치는 실질금리에서 결정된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오늘 명목금리, 실질금리에 대해 알아봤는데 이해되셨나요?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